안녕하세요, 타로마스터 최정입니다. 오늘은 좀 슬픈 이름의 타로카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지금 보시는 이 새드 스토리라는 타로카드입니다. 이 타로카드는 권신아 작가님이 드리밍웨이를 저랑 같이 작품하시기 전에 좀 몇 년 전에 만들었던 작품이에요. 근데 이게 좀 이러저런 사정으로 끝까지 완성하지 못하셨어요. 드리밍웨이 타로카드를 만들 때 남은 걸 다 채워서 완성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말씀을 드려봤는데, 안타깝게도 그때는 이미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나서 예전과 같은 그림을 그릴 수가 없다, 분명히 달라질 거다, 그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그렇게 미완의 작품으로 남게 된 타로카드입니다. 제가 그거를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안타까운 마음에 우리나라에서 나온 타로카드가 몇 개 있지도 않은 시점에 그래서 말씀을 잘 드려가지고 이렇게 메이저 카드만 이렇게 제작을 해보았습니다. 총 22장이고요. 겉에 박스는 이렇게 클리어 상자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열면은 아름다운 표지 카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한글 매뉴얼이 있습니다. 이 표지 카드는 이렇게 생겼고요. 종이는 이게 self publish라서 이게 제가 직접 만든 타로 카드라서 그러니까 이 정도가 한계더라고요. 이게 위아래로 앞뒤로 이렇게 코팅된, 무광 코팅된 종이고요. 그때 종이 어떤 걸 썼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탄성이라던가 이런 게 그 메이저 회사에서 만든 그 정도로 되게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. 그러니까 self publish의 한계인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외국에 이제 미국이라던가 이런 데서 self publish 타로 카드를 몇 개 받아 보면은 정말 퀄리티가 <laughs> 정말 <laughs> 끝내줘요. <laughs> 예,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? 예, 그렇습니다. 그거에 비하면 꽤 준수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고요. 종이는 제 생각보다 조금 얇습니다. 이제 그렇게 나왔고요. 네. 탄성 적당히 있고요. 이 타로 카드에는 어떠한 숫자나 글자도 들어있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그 편이 더 타로 카드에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타로 카드를 쓰면서 어떤 게 어떤 카드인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생기거든요. 그래서 이 이미지를 이 매뉴얼에 다 넣었어요. 그래서 이 매뉴얼 안에 보시면 이미지와 카드의 이름과 내용이 다 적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매뉴얼을 참고하시면 됩니다. 이 매뉴얼은 제가 직접 만든 건데요. 그러니까 전체적인 타로 카드에 모두 쓸 수 있는 범용 매뉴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카드를 한 장씩 보여드릴까요? 자, 새드 스토리입니다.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보이시나요?
어떠셨습니까? 재밌게 잘 보셨나요? 새드스토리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그럼 여러분 안녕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여기쯤에 있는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안녕.